짜잔! 오늘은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 금지어 게임이에요. 금지어 게임.
오, 게임에 맞들리셨는데? <laughs>
때리는 거에 맞들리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이거! 이거 왜 준비했어요?
자연으로 돌아갔다. <laughs> 아이슬라임도 녹아버리는 우리 꽃영집입니다.
꽃프리카입니다.
<laughs> 우와, 완전 녹았다.
우와! 손 좀 줘보실래요?
왜요?
손 좀 줘보세요.
아, 벌써?
<laughs> 떼콩!
아, 뭐지? 어, 요거를 제리몬 같은 요 슬라임을 먼저 넣어줄게요.
잠시만, 지금 그 통을 지금 쓰는 거예요?
안 돼! <laughs> 이건 안 녹았다.
<laughs> 안 녹았어요? 수다리 잠시만요.
네.
슈.
아, 어때요?
아, 귀여워요.
귀엽죠? <laughs>
<laughs> 제가 선물로 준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어! <laughs> 꽃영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집이 어떻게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진짜 엉망진창이다.
엉망진창인데? <laughs>
어떻게 꺼내지?
빨리 꺼내주세요. 한 대 맞아야 돼요.
<laughs> 여기 때려주세요.
<laughs> 손등 때릴래요.
<laughs>
아고! 아!
아야야야.
아프겠다.
<laughs> 저는 오늘 꽃영님 엄청 많이 때릴 거예요.
어?
기대하세요.
금지어 지금 정했어요 벌써?
벌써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죠.
<laughs> 때릴 생각에 신났죠?
죽었어.
<laughs> 자, 한 대 대십시오. <laughs> 니뉴! 어? 헐!
어, 잘 때린다.
못 때렸다! 못 때렸다!
<laughs>
오.
좀 듬뿍 넣어줄게. 듬뿍 듬뿍.
듬뿍 듬뿍. 이게 파츠가 들어가면 조금 더 뭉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파츠 넣는 거 추천드립니다.
꽃영님, 이것도 이것도 좀 넣어주세요.
응?
못 넣겠다.
이거?
<laughs> 손이 안 떨어져요.
이거 그냥 저랑 같이 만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것도 넣어주세요.
<laughs> 자, 그럼 이거 하나 넣는 대신에 한 대 때려야겠습니다.
왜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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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안 돼.
<laughs> 저의 꿀팁입니다.
아야야.
아우, 예!
오, <laughs> 되게 때린다. 저는 이렇게 완성입니다.
오, 잘 만들었어.
짱짱이죠?
오.
저는 오늘 약간 반짝반짝 빛나는 부산의 바다를 표현했습니다.
<laughs>
아침 바다를 날아다니는 깔매기.
오, 잘했어요.
오, 그러면 이제 꽃영님 만들어 가볼까요?
네, 만들기 전에 한 대 더. 야!
아야야야. <laughs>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궁금해.
<laughs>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 여러분, 저는 분홍빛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해주세요.
저는 도구를 쓸 수 있으니까 도구로.
<laughs> 안되겠다.
<laughs>
한 대 때리고 시작해야겠어요. 얄미워서 안되겠다.
아, 아, 다 아플 것 같아.
아, 그럼 저 새끼손가락 때릴게요. 하나, 둘, 착! 어, 세게 때렸다.
오, 아파. <laughs>
<laughs> 와, 부럽다. 도구가 이래서 좋구나.
어, 너무 예쁜데?
오, 예쁘다, 예쁘다.
자, 먼저 뭉그전 젤리뽀 슬라임.
젤리뽀, 최근에 했던 거다.
어, 아! 뭐지? 뭐지?
<laughs> 네.
궁금하다. 섞어볼게요. 섞으면 그냥 뭉치는 경우도 있어요. 아!
<laughs>
뭉친 줄 알았는데 안 뭉쳤어.
아, 왜 손으로 만져요, 벌써?
<laughs> 와!
<laughs>
와, 나 도구 없이 하는 사람 같은데? <laughs>
뭉쳐주세요.
쭈루루. 자, 손으로.
<laughs> 차!
왜? 아!
<laughs>
<laughs> 뭐야, 수다리 너무 신나해 보이는데?
완전 신나요.
어?
오, 다 떨어졌다. 이야, 빨리 살아났다.
이야. 자, 이제 여기에는
왜요?
뭐지?
아, 아니에요.
뭐지, 뭐지?
<laughs> 아니에요.
그럼 저는 천장!
그러면 한 대 맞고.
저는, 저는이지.
하나, 둘, 셋. 아이고, 빗나갔다.
<laughs> 이게 이게.
<laughs> 네.
자, 천장 넣어줄게요.
아, 근데 아까 생각해보니까 두 대였다, 두 대.
예쁘죠?
하나, 둘, 셋.
뭐야?
아, 또 잘못 때렸다.
<laughs> 이상하게 때렸어.
<laughs>
아, 부드러워. 슉! 오! 저는 불투명하게 점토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네.
연핑크가 됐어요.
딸기 우유 색깔.
맛있는 딸기 우유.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재료.
냠냠냠냠냠냠냠. <laughs> 들어간다.
이렇게 홈을 파서 넣어줘야겠다. 야, 오, 예뻐.
오.
와, 우리 이거 끝나고 아이스크림 사 먹어요.
그래요?
<laughs> 왜?
한 대 맞고. 하나, 둘.
아, 근데 금지어 뭔지 진짜 궁금하다.
그죠? 궁금하죠?
음, 생각보다 많이 맞았는데?
완전 모르겠죠?
저의 슬라임도 완성입니다. 와, 너무 예뻐.
와, 완전 빨리 만들었다.
느낌 진짜 좋다.
오.
자, 그럼 마지막 데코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슉, 슉, 슉.
오, 이쁘다.
와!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대.
네, 뭐야?
<laughs> 셋.
아! 오늘 제가 살린 노그 슬라임은 요거랑 요거.
안 녹은 것 같은데?
어, 녹았다.
와, 녹았구나. <laughs> 아, 무, 레인보우 슬라임.
와, 레인보우 슬라임. 제가 원래 깔맞춤을 좀 좋아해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너무 심하게 녹았다.
녹았다. 완전 녹았다.
겨울에도 저희 집은 더운가요? 왜 이러지?
<laughs> 아, 맞다.
뭐?
꽃영님.
네?
우리 오늘도 게임이에요, 게임.
무슨 게임요?
어, 저번처럼 때리는 게임. <laughs>
와, 이거 맞들렸는데 지금 수다리? 콜?
상대방이 생각한 금지어를 말할 때마다 손바닥 땡 꼬맞기 어때요? 제가 지금 정할게요, 혼자서 머릿속으로.
응응.
저의 금지어는 요거랑 요거.
두 가지입니까?
네.
여러분 끝까지 안 맞기 도전해봅니다.
<laughs>
<laughs> 슬라임으로 완성된 것 같은데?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완성됐다고.
음, 되세요.
음. 왜?
뭔지는 말 안 해주죠. 지금 두 대.
두 대?
두 대요. <laughs> 되세요, 되세요. 한 대, 두 대. <laughs> 너무 세게 때렸다.
여러분 한 번만 했는데 구멍 들리겠어요.
벌써 빨개졌다.
<laughs>
<laughs>
오, 근데 진짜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아.
어?
<laughs>
또 맞아야 될 것 같아요. 되세요, 되세요. 맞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원래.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laughs>
하나, 둘, 셋. 아, 생각해보니까 두 대다. 네.
적당히 때려라.
하나, 둘, 셋.
일단 손으로 한번 만져볼게요.
네.
<laughs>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laughs>
주르르. 손으로 이제 한번 섞어볼게요.
네. 어? 맞다. 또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왜? 손으로 섞는다고? 여기 살살 좀 해주세요.
맞으시면서 배우세요. 살살 때릴게요. 하나, 둘, 셋. 원래 이거는 몰라야 더 재밌는 거예요.
재미 하나도 없어요.
저는 재밌어요. <laughs> 저도 완전 재밌어요.
<laughs> 여러분도 재밌으신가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나요?
네. 오, 다 된 것 같다.
어? 맞아야 될 것 같아요.
도대체 뭐죠? 다 됐는데 왜?
<laughs> 이리 오세요.
아!
두고 보자. 오, 잘 만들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예쁜 슬라임. 짠! 여러분, 저는 완성입니다.
<laughs> 성공! 하나, 둘.
어, 얘는 충분히 괜찮은 상태인데? <laughs> 아, 그러면 제가 다른 재료들 넣어서 조금만 바꿔볼까요?
어, 그럼 끝나야 되나요? 네, 좋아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좋습니다. 오.
오, 아, 시원하다. 자, 섞어볼게요, 여러분. 시, 아!
어? 어, 이제 안 와보네?
아!
하나, 둘, 셋. 어, 이제 눈...
아, 손톱에 뭐 길렀어요? 방귀야, 맞아요, 뭐야?
<laughs>
하나 뭐지?
몰라요.
빨리 끝내고 싶어요.
<laughs>
다음은 수다리 차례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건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맞고 가실게요. 하나, 둘, 셋. 금지어는 하나는 여러분이었고 하나는 슬라임이었어요.
어, 다른 건 뭐예요?
슬라임.
와, 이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응? 저도 금지어 정해야 돼요.
아, 맞다 맞다. 정하세요.
이거랑 이거.
뭘로 정했어요?
뭘로 정했는지 가르쳐주면 돼요?
<laughs> 안 통하는구나.
<laughs>
우와, 완전 다 녹았다.
와,
우와, 다 녹았다.
잘할 수 있어요. 제 영상 많이 보셨잖아요.
여러분, 제가 해내보겠습니다. 뭐예요?
하나, 둘.
스노우 매직.
어, 근데 한 번만 바꾸면 안 돼요?
네? 아, 금지요?
<laughs> 어, 제가 생각한 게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왜요? 아, 그래요?
한 번만 봐주세요. 여기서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응?
이거를 얼마나 넣어야 되지, 근데?
모든 건 감에 맡기세요.
저는 그러면 요만큼 넣을게요.
하나, 둘.
어! 아프다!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뼈 때렸어, 뼈 때렸어.
<laughs>
저는 아주 빨리 살려보겠습니다.
네, 얼마나 빨리 살리시는지.
순식간에 한 일 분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순식간에 한번 맞춰줄까요?
아! 또 맞았어요?
<laughs> 제가 잘 바꾼 것 같아요.
궁금하다. 이런 느낌이었구만.
음, 답답하죠? 손으로 해주세요, 손으로.
저는 손 싫어해요.
손에 이미 다 묻었는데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주세요. 주세요.
이거요? 어어, 점점 세지는데요? 자꾸 뼈 때리는데 왜 뼈를 자꾸 때려요? 손바닥에 때리라고요. 두 번째는 눈 아래께.
음.
눈을 까볼까요?
음.
들켰다.
오, 이거 잘라잘라 해보세요.
아, 아, 여기 때리지 말라고요. 여기 때리라고요. <laughs> 녹았나? 오, 녹았다, 녹았다.
<laughs>
아, 근데 요거랑 요거랑 섞으면 살아날 것 같은 느낌?
오, 좀 해본 느낌?
그죠?
<laughs> 맞아요.
저는 전문가니까요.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준전문가.
음.
자, 금방 살려볼게요.
네, 잘 살릴 수 있어요?
네.
그럼 주세요.
아, <laughs> 또 걸렸어요? 뭐지?
마지막 저의 기운을 받으세요.
아오!
손으로 바로 만져요?
그죠? 저는 행동파입니다.
아.
될 것 같은 거는 바로 만지는데 이건 좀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아야야야. 어, 뭔지 진짜 모르겠다. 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질문 하나만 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요것만 넣으면 완성될 것 같아요. 저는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잘합니다.
음. 잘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잘 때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일로 와보세요.
<laughs>
<laughs> 그럼 제가 수다리 파츠를 한번 골라줘 볼게요. 기대하시라.
<laughs>
<laughs> 오늘은 한 글자 금지어 게임.
한 글자?
응, 한 글자만. 짜잔.
페트병. 아야야, 와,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손가락. 오케이, 오케이.
응.
혈액순환을 위해서. 이것도 당연히 녹았겠죠? 그때 다 녹았었는데.
어? 색깔이 너무 예쁜데?
오!
어? 와.
와, 대박. 근데 금지 한 번도 말 안 했어요?
까먹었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어떡해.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아, 진짜 집중하다가 까먹었어요. <laughs> 응.
알겠습니다. 벌써 걸렸다고? 아야야야야, 따가, 따가, 따가.
<laughs>
뭐지? 두 번이나 말했어요?
응.
와, 이거는 맞추기도 힘들다. 와.
응, 그러면 한 대 더.
어?
오.
<laughs> 저는 이것만 넣으면 끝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너무 반칙이잖아. 더 오래 만들어주세요.
올인.
오링.
다음은 이거 넣어줄게요.
응?
오늘은 크런치 슬라임 만들기예요.
오.
근데 왜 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자, 아자.
<laughs>
<laughs> 제가 까먹을까봐 <laughs> 손잡고 있었어요.
벌써 두 번이나 걸렸어요?
맞아요. 두드리세요. 사실 네 대지요.
네 대라고요?
땅땅땅. 야.
<laughs> 따가 따가 따가.
<laughs>
저는 완성.
아니에요. 이거 너무 반칙이잖아요.
저는 막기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당신 차례예요.
아니에요.
좀 더 맞아, 이제 마저 준비하세요.
다른 거 재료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풀을 조금만 색깔을 좀 더 연하게 만들어줄게요.
음, 풀 다 넣고 한 대 또 맞읍시다.
<laughs> 네.
<laughs> 제 손가락이 보이시나요?
세 대라고요?
<laughs> 어, 세 대.
세 대? 와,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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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엉엉 엉엉 엉 엉 엉 엉 거의 다 엉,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laughs> 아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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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게 뭐야? 어, 어, 나 됐어. <laughs> 우와.
<laughs> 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니, 댕댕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이걸 다 잡고 있어야 되니까.
아니에요. 너무 댕댕해요.
아니, 괜찮아요. 이거 봐봐요. 엄청 좋아요.
다섯 대, 여섯 대, 까먹겠다. 때려야겠다, 때려야겠다.
아, 뭐, 뭐야, 뭐야.
<laughs> 여섯 대, 여섯 대.
까먹기 전에 때려야겠다고?
<laughs> 너무 헷갈려. 아!
아, 뭐지? 아, 저는 완성입니다. 이제 꽃영 때리러 갈게요.
아, 저 차례예요. 너무 무서워요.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아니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아참, 그럼 이제 끝내면서 마지막 두 대!
또 있어? 뭐지?
<laughs> 손등 때리고 싶다.
말해주세요, 이제. 말해주세요.
바로 요다!
아, 야, 요! 와, 진짜 일억이에요?
자, 다음 차례는 접니다. 아, 왜 때려?
어, 이거 나 때리는 거 아니에요?
왜 때려? 왜 때려?
<laughs> 시작 안 했다.
어, 이거 나중에 두 개 까주세요.
<laughs> 알겠어요. 두 대, 두 대 까드립니다.
<laughs>
저는 많이 때리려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뭐죠?
몰라요?
<laughs> 자, 그럼 저도 수다리에 똑같이 슬라임, 아이 슬라임 쓸게요.
좋아요. 한 대 맞고 시작할까요?
두 대 깠어?
아, 두 대 안 깠다. 아, 씨. 한 대 마이너스.
<laughs> 뭐지, 뭐지?
녹았다.
헐, 저는 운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왜 내 거만 녹았지?
<laughs>
<laughs> 음, 하트부터 저는 넣고 시작할래요.
좋아요, 좋아요.
슈슈슈. 저는 이번에는 파란색.
지금 두 개는 다 까졌어요.
그것만 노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만든 슬라임 좀 봐달라고요.
저는, 전 이거 안 보고 있어요.
자, 이번에 핑크.
핑크, 핑크.
왜 기분이 좋아 보이지?
<laughs>
<laughs> 이상한데. 지금 쌓아놓고 있는 거죠?
두 대! <laughs> 와요, 와요, 와요. 하나!
와, 아프다.
<laughs> 너무 세게 때렸다.
<laughs> 공부하는 줄.
<laughs> 너무 세게 때렸다.
에이에스엠알 느낌? 샤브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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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브샤. 오!
자, 이거 뭘로 살리실 건가요?
이번에는 전 액티를 넣기 전에 아이슬라임을 넣어줄 거예요.
아이슬라임.
어, 아니다.
뭐가 아니에요.
<laughs> 스노우 매직.
아, 스노우매직.
응, 스노우 매직 넣어줄 거예요.
열어주세요. 그리고 세 대 맞으세요.
저
One, two, three. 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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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자.
<laughs> 빨개졌어.
<laughs> 동글동글.
동글동글. 쇽. 일단 섞는 거부터. 저는 슬라임 만드는 게 제 임무니까 열심히 할게요.
<laughs> 저는 때리는 게 제 임무입니다.
와, 이거 봐. 내 눈에만 예쁜가?
<laughs> 두 대 더 맞아봐요, 그러면.
왜, 왜?
맞으면 알겠죠. One, two.
두 대? 아, 진짜 모르겠다.
<laughs>
아, 답답해. <laughs> 아, 아무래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액티를 넣어주겠습니다.
좋습니다.
액티 들어가요.
들어가요.
응?
맞아요.
왜 맞아요? 아, 아파요.
샤샤. <laughs>
아! <laughs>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거 녹은 슬라임의 저주예요. 슬라임의 저주.
뭐야?
맞아요.
뭘 맞아요?
그러면은 뭐예요?
<laughs>
<laughs> 오.
느낌 진짜 좋다. 우와. 이번에도 슬라임 승자는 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이거는 모르는 일이에요.
<laughs> 완성입니다.
한 대 맞을까요?
끝났어, 끝났어.
아니, 맞고 아니에요.
끝났어, 끝났어.
빨리 마지막으로. 자, 이제 슬라임 보러 갈게요. One, two, three.
아! 근데 뭐 좀 재밌게 할 거 없나?
그러면 우리 영어 실력이 탄로났으니까 영어 쓰면 팔뚝 맞기 어때요?
뭐야, 복수하는 거야? <laughs>
<laughs>
자, 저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만들어주세요.
음, 수다리 퀴즈! 첫 번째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퀴즈, 퀴즈. <laughs> 팔뚝, 팔뚝.
뭐야, 뭐야! 아, 제가 이렇게 영어를 잘해요.
간다! <laughs> 네.
아! 한 요 정도.
크기는 얼마나 이렇게 만들 거예요?
한 요 정도.
그 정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 감으로 때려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슬슬 눈이 옵니다.
좀 이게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잘 안 골라질 것 같은데? <laughs> 아...
그거 뭐지?
<laughs> 최근에 우리가 본 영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겨울왕국.
맞아요!
그게 누가 불렀던 거죠?
그거 엘사!
되세요, 되세요!
어? 지금 거들손이 없어요!
하나.
<laughs> 아!
아, 자꾸 이렇게 박는다.
자, 제가 힘 썼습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에요, 그거 써야 돼요.
저도 새거 쓸래요. <laughs> 응? 이제 다 됐나요?
오케이! 잘했어!
응?
왜? 이번에 세개 돼!
하자!
아! 그거 보자. 자, 소다리뉴!
소다, 영어 썼다!
에이씨!
야, 아파, 아파.
<laughs> 어, 이거 봐.
가운데 가서, 어, 빨개졌다. 하나, 둘, 셋.
아하! 팔이 덜덜거립니다.
<laughs>
<laughs> 이게 수다리가 마라톤.
에?
어? 진짜 역대급으로 제일 빨리 만든 것 같은데? 리즈 좀만 더 넣어볼게요.
네.
와, 이거 어떡해, 진짜 아파.
살살 때릴게요, 이제. 너무 많이 때렸다.
이게 검은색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검은색 같다.
<laughs> 그래서 검은색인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
<laughs>
<laughs> 자, 이제 제 거는 완성입니다.
완성이라고요?
네, 완성이에요. 보지 마세요.
덩어리, 덩어리가 너무 많은데요?
<laughs> 보지 마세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수다리 차례.
제가 한번 빠르게, 아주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바로 물을 부어주고, 그렇지? 남은 구아검 가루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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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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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떡 됐다! <laughs> 지글리를 저번에 만, 완전 대형으로 만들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맞다.
응?
지글리.
어?
뭐긴요.
지글리도 영어인가?
<laughs> 자, 여러분, 저의 복수의 손.
어, 어, 진짜 너무 세게 때린다.
<laughs> 전 이제 끝났거든요.
<laughs> 너무 세게 때린다.
어?
<laughs> 아, 이거 진짜 미숫가루 먹으면 이렇게 뭉치는 거 알죠?
이게 뭔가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안 풀어니까 엄청 답답해요. <laughs> 응.
답답하죠? 제가 한 것보다 조금 더 물 같아요.
<laughs> 여기 덩어리가 너무 많아요.
그쵸? <laughs>
지글리 지글리.
어?
<laughs>
지글리 지글리.
아, 두, 두 번 했다고 두 번 때리기.
<laughs> 오.
와. 저는 꽃영님 거보다 더 물 같은 지글리.
어? 예.
자, 먼저 베이킹소다.
네, 손 주세요.
그 다음에 눈알 세정제를 넣어줄게요.
오, 잘 피해갔어요.
음, 이게 뭐지?
뭐지? <laughs>
이게 크런치 지글리.
어? 슈?
일 인칭. 아, 여기 맞다.
<laughs>
<laughs> 어, 저도 이제 완성된 것 같아요.
완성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실렁실렁실렁실렁.
이거 뭐야?
<laughs>
지방이야, 뭐야? <laughs>